안녕하세요. 김태훈 목사입니다. 뚜벅뚜벅 메시지. 오늘은 출애굽기 두 번째 묵상, 고난보다 더 힘든 것은, 고난보다 더 힘든 것은, 출애굽기 1장 8절에서 22절의 말씀 가지고 뚜벅뚜벅 걸어가겠습니다. 자, 이스라엘 땅은 고난의 땅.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들이 고난의 땅에서 벗어나는 그런 이야기가 출애굽기입니다. 애굽은 이스라엘이 작은 가족에서 민족으로 번성하는 요람이 되었던 곳이지요. 좋은 곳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번성하자 핍박이 오기 시작하죠. 그래서 고난을 이렇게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핵심이 이거예요. 고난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크니까 당하는 것이 고난이라는 거예요. 크니까 당하는 것이라고. 작으면요, 누가 거들떠 보지도 않습니다. 반대로 박해를 받는 것도 더 힘든 것은, 여러분, 박해를 받는 것보다 더 힘든 게, 고난을 받는 것보다 더 힘든 게요, 잊혀지는 거거든요. 잊혀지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애굽을 위협할 정도로 커지자 이스라엘 향한 박해가 시작됩니다. 고난은 그곳이 더 이상의 요람이 아니라 속방의 땅이 되었고 떠나야 할 때가 되었다라는 사인입니다. 성장통이라는 게 있습니다. 청소년기에 급격히 몸이 자라면서 이곳저곳의 관절들이 아프답니다. 여러분, 고난은 힘든 것입니다. 그러나 그 고난의 과정을 통과하면서 성장합니다. 이스라엘에 임한 핍박 덕분에 이스라엘은 애굽을 떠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고난이 새로운 땅, 약속의 땅으로 향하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통은 어떤 면에서 부르심입니다. 하나님이 어느 곳으로부터 부르시는지 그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따라갈 수 있는 그 현장이 고통의 자리, 고난의 현장입니다. 미국은 쫓겨난 자들의 땅이었습니다. 유럽에서 종교적 억압을 피해서 자유를 찾아 신대륙으로 향했죠. 그때 미국인들이 가장 동일시했던 것이 바로 이 출애굽의 모델이었습니다. 청교도들은 미국으로 건너가며 이스라엘처럼 자신들을 광야로 심부름을 받은 특별한 사명 공동체로 인식했습니다. 그들은 쫓겨났다고 생각하지 않고 사명을 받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유럽에서 받았던 고난을 새로운 땅을 향한 부르심으로 해석했다는 거죠. 고난은 그래서 여러분 위기입니다. 믿음이 없다면 그렇지만 고난은 우리를 좌절하게 하거나 타협하게 만들죠. 그러나 여러분, 믿음이 있으면 이 고난이 우리를 빛나게 하는 연단이 되어 그것을 계기로 우리는 우뚝 서게 만들 것입니다. 이스라엘도 위기가 있었습니다. 애굽에 안착하여 노예로 살 것인가, 아니면 거칠지만 약속의 땅에서 민족의 새로운 미래를 열어갈 것인가. 모세와 이스라엘은 후자를 선택했고 그 위대한 영웅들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것이 출애굽기입니다.
또 여러분, 출애굽기에는 히브리인의 하나님 이야기가 나와요. 히브리인의 하나님. 이스라엘 민족을 억압하기 위해서 첫 번째 내세웠던 정책이 고된 노동과 부역이었습니다. 11절, 감독들을 그들을 위해 세우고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여 그들에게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게 하니라. 몸을 괴롭게 하여 출산율을 낮추는 정책입니다. 그 노동의 강도는 매우 심했습니다. 13절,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을 엄하게 시켜. 14절, 어려운 노동으로 그들의 생활을 괴롭게 하니. 애굽과 바로는 고강도 노동을 통해서 출산율 저하 정책을 세웠습니다. 그러면서 지혜롭게 하자며 매우 현명한 결정을 한 것처럼 자랑스러워합니다. 그러나 이들의 계획은 실패로 끝나고 말지요. 12절입니다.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퍼져나가니. 20절입니다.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니라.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약자의 생산력을 증대시키는 방법입니다. 하나님은 히브리인들의 하나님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약자들의 하나님, 유랑민들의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성경의 히브리인들의 하나님은 다른 의미가 아니에요. 약자들의 하나님이다. 유랑민들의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성서에 가난한 자에 대해서 관심이 참 많다고 나오잖아요. 성서에 가난한 자에 대한 관심이 참 많은데 이스라엘이 경험했던 하나님이 바로 가난한 자를 위하시는 하나님이었기 때문이에요. 객과 고아와 과부는 약자를 상징하는 표현이 되었습니다. 가난한 자에 대한 관심이 많은 것은 이스라엘에 처음 계시됐던 하나님이 바로 히브리인의 하나님, 가난한 자의 하나님으로 만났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한자로 각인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조류 동물들이 처음 본 대상을 어머니로 생각하고 따르는 행동을 말합니다. 이스라엘에게 각인된 하나님은 바로 노예와 압제로부터 자유케 하시는 해방의 하나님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주된 인물이 십브라와 부아라는 여러분 사람의 이름이 나오죠. 바로는 이스라엘 번성을 막기 위한 조치를 히브리 산파들에게 내렸습니다. 왕의 명령이죠. 그런데 이 왕의 명령을 거부했던 두 여인, 십브라와 부아입니다. 십브라는 아름다움이라는 뜻의 이름이고 부아는 찬란함이라는 뜻의 이름입니다. 이들은 권력자의 편에 서기보다는 하나님 뜻에 섬으로써 아름다운 이름을 얻게 되었습니다. 애굽은 히브리어로 미츠라임이라는 불리는데요. 이 짜라르, 곧 억압, 괴로움, 환난이란 뜻에서 파생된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스라엘에게 애굽이라는 것은 풍요로운 땅이 아니라 억압의 땅이고 고난의 땅이었습니다.
물질적으로는 풍요로웠지만 노예로 살아야 했던 고난의 땅이었습니다. 이름이 중요합니다. 억압을 만들어냈던 바로는 대제국의 왕이지만 이름도 없이 바로라 불립니다. 그렇지만 십브라와 부아는 자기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편에 섰기 때문이죠. 그러나 당시 이들은 일개 산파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 이 작은 자들이 대제국 바로와 맞짱을 뜨고 있습니다. 바로의 명령을 거부하고 태어난 남자아이들을 살려주지요. 생명을 낳는 산파가 될 것이냐, 생명을 죽이는 산파가 될 것이냐 해서 그들은 자신의 본분에 충실하기로 결심했던 것입니다. 이런 일이 잦으니까 바로의 귀에 들어갔을 것입니다. 바로가 묻습니다. 어찌 된 일이냐? 그러자 산파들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19절에 히브리 여인은 애굽 여인과 같지 아니하고 건장하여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 전에 해산하였더이다. 하나님은 그 저항을 기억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십니다. 21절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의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생명을 살리는 일에 동참한 결과 우리에게 좋지 않는 일이 닥칠 수 있습니다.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나 선한 일을 했다는 것을 우리는 기뻐해야 합니다. 여러분, 쉰들러 리스트라는 1993년에 나온 영화가 있습니다. 이 쉰들러 리스트는 2차 세계대전 유태인 학살을 배경으로 한 영화입니다. 한 사람을 구하는 것은 세상을 구하는 것이다. 이 말로 이 영화는 더 유명해졌지요. 2차 세계대전 당시에 쉰들러라는 폴란드에서 그릇 공장을 운영했던 사람이죠. 이 공장은 군수공장으로 인정을 받아서 유태인들을 노동자로 고용할 수 있었습니다. 쉰들러는 한 사람의 유태인이라도 더 고용하기 위해서 자기 돈과 물건을 팔아 독일군에게 뇌물로 줍니다. 이런 덕분에 이 공장에서 일했던 1100명은 무사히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전쟁이 끝나고 마지막 장면에서 쉰들러는 유태인들을 돌려보내면서 한탄합니다. 그는 울면서 자기의 승용차를 팔았더라면 유대인 10명을 구할 수 있었을 텐데, 자기의 시계와 결혼반지를 팔았더라면 유태인 2명을 더 구할 수 있었을 텐데 하며 눈물을 흘립니다. 쉰들러는 두 산파와 같이 사람들의 생명을 살렸습니다. 지혜롭고도 용기 있는 여인들의 행동으로 말미암아 바로의 계획은 숲으로 돌아갔습니다. 시대마다 하나님 편에 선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이 위대한 이름을 얻습니다. 이들을 통하여 하나님은 모든 생명을 번성케 하는 일들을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의 이 생명의 역사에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